안녕하세요. 십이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네요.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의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그 베드로와 바나바가 힘을 합치니까 거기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지요. 그래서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가 뭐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왕성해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 속에서 말씀이 역사해가지고 그것이 에너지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로 확장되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흥왕이 <clears throat> 최고죠. 그 말씀에 사람들도 사로잡히는 거고요. 그 말씀이 확장되면서 교회도 부흥되는 거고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여러 가지 박해도 있었고 시험도 있었지만 또 그 안디옥 교회도 여러 가지 열악한 교회였지만 결국 바나바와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지니까 진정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단순히 숫자 늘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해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폭발하는 거죠. 그래서 영혼을 사로잡고 사람을 깨우치고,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각각의 사람들 속에 말씀으로 침투해 들어가서 그를 사로잡기도 하고 그를 굴복시키기도 하고 그를 깨우치기도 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돌이키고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는 이 역할이 말씀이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말씀이라고 봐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는, 일하시잖아요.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 신앙생활 시작할 때는 초보적인 말씀, 우유와 같은, 젖과 같은 그러한 말씀을 먹는 거잖아요. 처음에는. 그런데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맨날 우유만 먹고 있으면 그것은 문제가 있는 거지요. 병들은 거죠. 성장할수록 먹는 양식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우유 먹던 사람이 죽을 먹고, 죽을 먹다가 밥을 먹고, 밥을 먹다가 고기도 먹고, 또 시래기도 먹고, 단단한 식물을 먹는 단계로 발전해 나가야 그것이 성장하는 거지. 신앙생활 십 년 했다 그래서 그게 제대로 성장한 겁니까? 한 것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거지. 단순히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참석하고 뭐 혹시 성가대를 한다든가, 뭐 여전도회 남전도회를 한다든가 뭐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 그 사람의 성장의 척도를 어디에다 두시느냐 하면은 하나님이 때를 따라 주시는 양식을 말씀으로 받고 있느냐, 여기에 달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이 있어야 돼요. 단단한 식물을 먹고 소화시킬 수 있어야 장성한 자라 그랬잖아요. 히브리서에서도. 그러면 장성한 자가 먹는 단단한 식물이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저는 구약에서도 그렇고 예언서가 단단한 식물이라고 봐요. 저는 예언서가. 신약에 와서도 편지서가 예언서잖아요. 그리고 성경 통틀어서 최고의 예언서가 뭐예요? 요한계시록이에요. 요한계시록은 지금 우리에게, 우리 이 시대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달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예언의 말씀은 요한계시록이에요. 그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면서 점점점 <clears throat> 깨달음의 강도를 높여 나가는 거, 이게 성장하는 거죠. 그거, 그 사람이 단단한 식물을 먹는 거죠. 그 사람이 장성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왕성해지는 거예요. 말씀에 사로잡히는 게 왕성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약속의 말씀에 사로잡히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이 왕성해지는 거예요. 단순히 교회, 교인들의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내려주시는 <coughs> 말씀으로 깨달음 받고 사로잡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난다면 그것이 말씀의 흥왕이고, 말씀이 흥왕하면 사람들도 흥왕하게 돼 있어요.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볼 때 기독교의 위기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점점점 교회가 소멸되고 있어요. 상실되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가 점점 침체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그래요. 새로운 예언의 말씀을 들어야 심령이 살아나고 심령이 자라나고 심령이 장성해지는데 예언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맨날 지나간 얘기나 듣고 있으니 거기에서 무슨 에너지가 나와요. 우유는 한 살, 두 살, 세 살 이때 먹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뭐 스무 살 먹은 사람이 서른 살 먹은 사람이 우유 한 컵 먹는 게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그런데 스무 살 되고 서른 살이 됐는데 아예 밥이나 고기나 뭐 갈비나 시래기나 삼겹살이나 이런 거는 아예 입에도 대지 않고 스무 살, 서른 살이 됐는데 맨날 서울우유나 마시겠다고 하고 있다면 그건 잘못된 거잖아요. 어린 아이가 우유 먹는 것은 정상이고 당연해요. 초신자가 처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가장 기본이 되는 초보의 말씀을 듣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났는데도 맨날 그 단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젖이나 먹고 우유나 먹고 이유식이나 먹겠다고 한다면 그것은 성장하지 못한 증거잖아요. 단단한 식물을 먹는 단계로 나가야지요. 그래야 하나님의 더 큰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진짜 흥왕하는 거 아니에요? 개인도 흥왕해야지요. 그 속에 말씀이 풍성해져 가지고요. 이 초대교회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흥왕해지니까 그 말씀은 점점 더 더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바나바, 바나바와 사울이, 앞에서 제가 베드로라 그랬네요. 사울이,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의 일을 마치고 안디옥 교회에서 헌금을 해가지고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우니까 거기 부조를 했잖아요. 도움을 줬잖아요. 바나바와 사울이 그 일을 마치고 나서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왔습니다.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온 거예요. 이것이 바울과 아, 바나바와 사울의 역사인 거죠. 앞에서 제가 베드로라고 설명한 것은 베드로를 사울로 바꾸십시오 <laughs> 하다 보니까 어떻게 제가 베드로라고 설명을 했네요. 바울과 사울입니다. 바나바와 사울입니다. 바나바와 사울. 그들의 역사가 이처럼 큰 일을 이루었고 말씀의 흥왕을 만들어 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